우리 저기 갈 거야. 보이지 보이지?
와, 저 이모들 이모들 간다. 가이드 가이드 가이드들 가이드들.
갯벌이 나를 또 기다린다 또. 아.
와, 가이드들. 지금 여러분 경쟁자가 많습니다. 오늘 무려 한 이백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비장합니다 오늘은. 일단 장비부터 챙겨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전도 갯벌 체험장. 예약한 사람 이름 알려드리면 되나요?
어, 이름이지만 우리 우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장비. 장어가
나 골랐어. 짜잔.
어, 예쁘네. 이 장어가 지난번에 시내에 냄새 겁나 나던데. 조금 새거. 어, 이걸 이걸 주네요. 이걸로 뭐. <laughs> 오늘 잡은 거 바로 쏙입니다. 쏙. 쏙을 잡아가지고 여기서 먹을 수도 있고, 쏙을 잡아본 적은 없는데 쏙 한번 잡아봅시다 여러분. 짜증내지 말고 짜증나게 하지 말고. 잡을 수 있겠나? 아이고 참.
블로그를 보면서 공부를 좀 해왔다.
장갑 요거 라텍스. 자, 오늘 우리 목표는 서른 마리다.
응, 서른 마리. 화이팅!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잡을 수 있습니까?
노는 어머니 어디 있노?
저, 저 따라가세요.
아, 요 어머니 따라가면 되겠네.
안녕하세요.
뚝을 만들면서 물이 안 들어오게.
아, 뚝을 만들면서 바지락도 있네.
조금 깊어. 바지락 없습니다, 여기.
아, 없어요?
바지락은 저 안에 가야 됩니다.
아, 그래갖고 한 군데를 깊게 파고.
내고 하고.
아, 없을 때는 좀 넣고.
어, 음.
씻어 물이 모자라니까.
된장은 어제 신송 된장. <laughs>
우리 된장찌개 해먹는 그 된장이에요.
아, 된장찌개 먹는 게 그냥 바지락하고는 수준이 다르네.
쏙 잡는 게 난이도 별 다섯 개다.
응.
그러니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잡으면 희열도 느끼고. 내 앞에 구멍 이발 쏙이 올라오잖아. 가만있어. 붙어줘야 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도망 안 간다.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살요.
흔들고 있으면. 어.
우와!
이 잡은 구멍에는 없다. 이, 이거하고 이...
아,
그럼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죠?
아니 아니 내가 여기가 꼬실 수도 있고 또 지가
여기. 해봐.
응.
성질 급한 지가 올라오기도 하고. 이 방향으로 이, 이렇게 끌어올리내야 됩니다. 모아서 이리, 이리 하면 안 되고 이쪽으로 있으면 요렇게 모아서 조금 높은데
아, 아, 이렇게.
어, 있나, 있나?
이모 이걸 손을 가가 뭐 절대 못 잡습니다.
아, 맞아요.
그래. 그, 쏙은 손보다 빠르다.
저, 저 뽑아내야 되지.
그게 중요하다.
마음이 급해서 손이 가서 절대 못 잡습니다.
맞아요. 나이가 없어가지고.
요 아저씨 요리 와보세요.
어, 아빠는. 예.
요, 요 이렇게 힘없이 예.
응, 올라온다, 올라온다. 응, 어, 어.
하나 한 다리 잡고 한 다리 잡고 그렇게 팍 하지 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엄마야.
사실 만지갖고 우리 만져갖고 한 마리 잡고 이 잡아야지. 팍 잡아 빼면 두 다리를 어찌 잡노?
아.
또 혼난다, 이모한테 혼났다, 혼났어.
어, 혼나야 돼. 혼나야 돼. 혼나야 돼.
어머, 내가 낚시를 좀 잘하는데, 이건 어렵네.
이제, 아, 뭘 낚시를 잘 들어야 돼.
이것도 쏙 낚시인데. 그어서 그어서 이리 잡아라. 그어서. 응.
살살, 요렇게.
그렇게 빼세요. 예. 어, 어, 어.
이야. 이야.
우와.
이야, 이게.
근데 우리는 또 한
어, 어, 이모, 이모.
천천히, 천천히, 어, 됐다, 됐다.
다리 어, 모아서 모아서 자기 쪽으로 모아서 벌리지 말고 모아서 밑으로.
잡았다. 어.
옳지 옳지. 그럼 이제 너 잡아 이제. 자, 나는 간다.
감사합니다. 저기 좋네.
아, 돌이 있다. 씨. 니가 자, 어? 있어봐, 있어봐. 어디 있노, 어디 있노, 어디 있노.
잡는 느낌이 왔어.
그래, 됐다. 올라온나. 만세, 만세.
재밌다 이거.
<laughs>
이게 나는 잡는 걸 못하겠어.
어, 담는 거 내가 할게. 네가 꽃이 올리면. 어머니가 했던 거는 이제 버리고 저희가 새로운 구멍을 팠어요. 아, 잡, 잡, 잡. 그 가만하고 있으니까 계속 놀리고 있어. 니는. 잡았다, 잡았다. <laughs> 손맛 좋네.
보이나 보이나.
가만히, 가만히, 그걸 가만히 있어야 돼. 저, 저, 올라오네 막. 이 무는 힘은 약하네.
크다 커.
꼬시기 힘들다. 씨, 진짜 힘들다 이거. 왔나 왔나. 와, 이건 진짜 완전 고난이던데. 그래 그래 그래서 그래 그래서 그래서 그래.
응.
만세.
만세라.
등을 밀어라. 이, 이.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laughs>
잡았다.
잡았나? 이쪽 이쪽으로 미, 이쪽으로 밀어라.
그쪽이가.
어, 그러면 그렇지.
어, 좋다, 니 좋다. 어!
아이고, 조짐네.
말 싸우겠다 이거 하다 보면.
아이고, 팔을 이래 빈데 이제 그거는.
돌고래 만들었댔다 내가.
그래. 아이고, 아이고 우리 손 잡자 이라고 탁 잡는 기라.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laughs> 요렇게. 그러니까 알겠지? 누가
손잡고 어디 가자 하면 가면 돼, 안 돼?
그래 아무나 손을 잡으면 안 돼. 와, 대다. 어, 이거 이거 올라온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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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밀어 올린다, 밀어 올린다. 자, 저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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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그래, 내 손을 잡아.
많이 올라왔다 해.
내 손을 잡아봐. 내 손을 잡아봐. <laughs> 니는 등을 밀어 올리라, 올리라. 아이고 우리 새끼.
어, 야, 내 다리 어, 어.
<laughs> 와, 재밌지? 애들 의자를 갖고 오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 자, 저희의 성적 열, 열네 마리, 열네 마리다, 그지?
튀겨 먹을 거야, 튀김.
아휴, 대단.
나 바지 다 젖었는데.
어, 엄마 갈아입혀줄 거예요.
똥 쌌네, 너. 어? 바지락보다 훨씬 어렵네. 그러다 보니까 희열은 크다. 아니, 아니, 그냥 갖고 갈 거예요. 아, 낚시 미끼도 한번 써볼 거라서.
아, 그래요?
예.
낚시 미끼 치고는 커요, 이게. 이건, 이거 원래 돔 잡을 때 쓰는 거라서.
그쵸, 그쵸. 아, 미끼 하기 너무 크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이거, 아유, 그래요.
아, 예, 감사합니다. 뭘만 해?
작다. 많이 비워 먹어라.
음, 뭘만 하네. 뭔지 안 먹어?
안 먹어.
<laughs>
하나 하겠네, 은호 오빠.
음, 한 1시간 반 동안 한 것 같아요. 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네. 여기가 뭐 바지락도 하고 쏙도 하는데 잡고 튀겨 먹기도 하고, 아, 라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 재미도 있고. 하지만 쉽진 않아요. 어쨌든 가족끼리 단합을 해서 같이 해야 된다는 게 특징입니다.
우리 같이 셋이서 잡으니까 좋았어.
어. 오늘 하루를 보낼 겁니다. 남해에서. 저희가 또 찾아놓은 숙소가 있거든요. 거기로 또.
보통 이런 데 됐다. 옷 예쁘네. 옷 한 사람. 장을 봐야죠.
사야지. 내가 먼저 사야지.
뭐 살 게 있나니? 자, 저희가 있는 숙소 근처에 있는 방파제입니다.
포인트를 반환.
어, 봐놔야지. 다, 다 우리 이런 거 다 보거든. 오, 여기서 운영하는 카트장입니다. 카트장. 바퀴 대면 안 된다. 어. 오른발을 누르면 앞으로 가는 거야. 오, 재밌다. 요, 여러분 재밌습니다. 야, 재밌는데? 거북이네, 거북이. 여러분, 이 구십오 킬로미터랍니다. 구십오 킬로미터. 여기 트랙에 아무도 없다. 천천히 가도 돼. 어, 우리밖에 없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먼저 갈게요.
네, 가세요. 아, 여기 한번 와볼만 하네요, 애들이랑. 키가 백이십오인가 그래요. 여기가 옛날에 운전면허 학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 시설을 이렇게 카트 체험장으로 하는데 <laughs> 하하, 재밌네. 풀악셀로 갑니다.
나도 업어줘. 내 말 안 들려? 이거는 막혀 있어.
오늘 저희가 자는 곳이에요. 크네, 카라반이.
그 공간처럼.
어, 화롯대 주나 보네.
음.
우린 여기 바로 옆에 편의점도 있어서 너무 편합니다. 안.
빠야.
아, 이렇게 돼 있네. 한 칸, 두 칸.
엄마 저기에 다 있어요.
아, 이거 좋네. 어, 어.
이거 내가 다 세팅한 거야.
요 네 식구 와도 되겠네, 화장실. 근데 카라반 치곤 넓은 거고, 어, 냉장고 있고, 신발장, 티비, 온풍기, 요건 에어컨. 아, 침대도 괜찮네. 쿠션도. 바다가 바로 보입니다. 저기 앞쪽, 바다 앞쪽은 경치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여기 제일 좋은 점은 펜션, 호텔을 가도 층간소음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층간소음, 벽간소음 그런 게 없어요. 왜냐? 우리만 한 대 딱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밥솥 뭐 많습니다. 상당히 잘 돼 있네. 자, 가자! 이때다! 걱정되는 이유가 없다. 제게 아, 야야야, 좀 아프. 그렇지.
아이.
자, 뭐 걸어서 한 오 분 정도만 오면 이렇게 방파제가 있습니다. 저기를 더 지나가면 더 큰 방파제가 있는데 거기는 조금 먼 것 같아서 여기서 한번 해보려고요. 걸어올 수 있거든요. 이름은 모르겠어요. 조용하게 낚시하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물 색깔 좋은데? 우유빛깔 물 색깔입니다. 아, 카라반입니다. 뭐 불과 얼마 안 돼요. 그냥 이 보니까 여기 그 왕눈이가 많이 걸려 있거든요. 이 갑오징어 딱 갑오징어 포인트네. 포인트. 저 와이프 낚싯대 긱스 독도. 이름 좋다. 독도.
내 거야?
어, 무슨 채비를 해야 될까?
무슨 색인데?
여기는 딱 보면.
당연히 장대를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시까지 하고 갈까? 일곱 시?
밥 먹어야 되니까 뭐 조금만 하다 가야지 뭐. 이거 갖고 왔다. 도마를 갖고 왔다. 이게 왜 갖고 왔을까?
이거 뭐하러 갖고 왔는데 동말을.
이거 내가 왜 들고 왔지?
도다리를 잡아서
도다리를 잡아서
오늘 저녁에 도다리를 먹.
오늘 생선구이 먹을까 저녁에?
<laughs>
오케이. 자, 어,
생선구이 잡아서 먹는 거야? 이유.
이렇게 해서 안...
좋았어.
엄마 아빠의 임무가 막중하네.
임무를 잘해라.
알았다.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어이 아빠, 넌 하고 싶지 않는 거냐?
<laughs> 저도 잡아서 먹고 싶지만 제가 능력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강아지다!
네? 오늘 미끼는 지렁이.
사천지렁이죠, 사천지렁이.
어, 이거 사천 지렁이. 자, 해라. One, two, one, two. 고기가 없는 것인가? 그래갖고 뭘 잡단 말이야 지금.
꼭 낚시 방법에 정석이 있는 건 아니잖아.
아니, 물론 그거는 그렇는데. 자, 저는 one two 낚시로 오늘의 미끼 좀 특별한 미끼 던지라.
저게 뭔데?
쏙! 육 호 바늘.
안삼동 육구발로 하구나.
육 호 바늘이거든.
물었구나.
제이제이 같은데. 보자. 와,
제이제이가
엄마 제이제이가 뭐야?
제이제이 이빨 많다.
어, 제일 예쁜, 제일 예쁜
여러분, 제이제이 남해 제이제이 잘 가라 제이제이 제이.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사용할 미끼는 쏙 쏙을 이렇게 촉 쭉 빼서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내장 다 뺀 속을 누가 먹을 거라고.
<laughs> 좋았어. 느낌 좋지 않나? 근데 또 뭐 물어줄란지 않아? 알 수 없지 뭐. 알 수 없어. 아, 우리 쏙이 일을 안 하네. 야, 쏙 다 따묻다. 어,
복어들이 얄금얄금 먹었나?
이 땀 먹은 것 같은데 이거.
거기 캠핑장 사람들 전부 다.
어, 왜? 어, 어, 치라 치라 치라. 대박, 대박. 오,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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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어, 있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근데 내가 내 끼인데.
어, 내가 받고 내가 쳤는데 뭐.
어, 천천히, 천천히 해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큰 고기 같은데. 감시야 이가.
어, 뭐야?
아, 왕성대다.
어?
왕.
야, 너무 예쁘다, 그지?
꾹꾹이네, 꾹꾹이. 와, 감시인 줄 알았다. 씨.
내가 바로 잡았지?
야, 낚싯대가 대박이네.
어, 상어인 줄 알았어.
야, 근데 꾹꾹이 치고 겁나 크다, 야.
어.
와, 놀래라.
이거, 이거, 이거.
어, 내 야, 나 파랑이야.
뭐? 내 물고기야?
뭐 어째 소리요?
내 물고기지. 내가 낚아챘잖아.
<laughs> 야, 딸, 누구, 누구, 누구 끼고 이거?
내가 그걸 보고 했잖아. 지금 이거 엄마가 잡은 거야? 아빠가 잡은 거야?
어, 엄마가 끌어올린 사람.
아니, 말도 안 소리하고 진짜 이것들이.
그렇지, 끌어올린 사람이라잖아.
엄마는.
끌어올린 사람이 엄마지.
야, 크다, 꾹꾹이. 와, 내 놀랬다. 낚싯대 꼬꾸라지길래.
나도 아니 끌고 가는 거야, 낚싯대를.
응.
오, 크다.
응, 아저씨가 잡았어.
아니야, 이모가 잡았다.
우리에게 남은 쏙이 하나밖에 없다.
이거 뭐지?
쏙도 이거? 어, 이거 쏙이라는 거야, 쏙. 아, 이 애들이 보는데 또 바로 또 한번 잡아줘. 나오나, 니 나오나. 응.
와! 오, 완전 멀어.
그래.
뭐, 언니도 하고?
봤지? 아빠 멋있지? 아빠 멋있지? 봤지?
아니, 엄마가 무슨 있는 거지?
그래, 맞지? 엄마가.
왜? 아빠가 그거 하게 했잖아.
아빠 잡아볼래?
뭔지 알아?
계속 토독토독한데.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는 경기도. 누 오면 받아보기 힘들죠, 그죠?
나 이제 잡기 힘들지, 경기도 애들은.
꼭 한 마리 잡아. <laughs>
그래도 성대는 많은 것 같은데. 이제 애들 보는 앞에서 회 뜨는가 뭐야. <laughs>
놀고 있다, 진짜 놀고 있다.
애들 동심을 파괴. <laughs>
잡혔어?
어, 진짜? 어, 들어봐. 하하.
흔들려.
어, 밟으면, 낚싯대 밟으면 안 돼. 그럼 혼나나, 아빠한테. <laughs> 딸이지만 혼나. 자, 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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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이렇게 한 번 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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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또 할래? 해볼래? 어, 해봐, 해봐, 해봐. 괜찮아. 걸려도 돼. 끄고.
했다.
없다.
아,
아, 일질 잘하네, 근데 쏙이.
어, 신기하다, 야.
어, 뭐시. 진짜? 아, 놀래라. <laughs> 와, 삼촌을 낚았네. 고기가 많네, 여기. 알아.
오오오오. 있어?
어. 이거 한번 감아볼래? 너 한번 감아볼래, 이거? 자, 이렇게 잡고, 어, 이렇게 잡고, 어, 감아봐봐. 어, 감아봐봐. 좀 묵직한 느낌 나? 삼촌 들고 있으니까 괜찮거든. 천천히 감아봐봐. 있지? 다 싹 들어볼게, 삼촌이. 됐다. 이제 그만 감고, 그만 감고. <laughs> 양태. 양태라는 거야, 양태. 들고 와서 사진 찍을래? 요 물고기는 잡지 마. 요 물고기는 쏠 수도 있거든. 요렇게 줄 잡고. 자, 네가 다 올린 거야.
이거 찍어줄게.
음.
못 먹는 거지?
어, 아니, 먹을 수 있는데 이 너무 작잖아. 이건 애들을 데리고 와도 재밌겠다. 뭐 입질을 자주 해주니까. 아, 제이제이. 엄마가 오늘 제이제이 잘 잡네. 제이제이.
그 꾹꾹이. 떴다. 다 떴다. 다 떴다.
아까는 물이 들었는데 이제 두
그래. 그럼 이게 뭐라 했어? 물 들고 있으면 뭐라 했어? 아빠가 무슨 물?
대물.
그렇지. 이렇게 걸어서 슉 오 분이면 요 방파제로 옵니다. 여기 나지막하고 낚시하기도 좋아요. 여기 자주 오시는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성대는 많다고 하거든요. 뭐 볼락도 있고 가을쯤 되면은 갑오징어도 깔치도 나오고요. 물때만 맞으면 캠핑장 앞에 여기서 그냥 원투 낚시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놀랐습니다. 쏙이 그렇게 잘 물어주는 미끼인지 몰랐어요. 아까 잡은 거는 회를 떠먹으려고 일단은 아이스박스에 넣어놓고요. 저녁 좀 먹어야겠습니다. 남해 사랑채 멸치 쌈밥 생선구이. 오늘 저희는 저녁을 사 먹을 겁니다. 코로나 이후에 첫 여행이라서 고기 구워 먹으면 좋긴 한데 아, 또 할 일도 많고 그죠?
너무 좋아.
만족하나? 와이프가 힘드니까
너무 해주는 밥 좋아.
외식이 편합니다. 이럴 때는 멸치, 남해 하면 멸치 쌈밥이죠. 그리고 멸치 회무침 오랜만에 먹는다. 그리고 생선구이 정식 반찬이 와 많이 나옵니다. 한잔 하시죠. 짠. 음. 갈치 속젓. 이거 갈치 속젓 근데 삼겹살하고 먹으면 맛있다. 음, 음, 화해. 많아. 어우, 맛있겠다. 고구마 아까 전에 방파제에서 근데 이거 군고구마를 주시네 또. 돌리고 해봐. 뭐 모양 만드는 거야? 정답 토끼, 원숭이, 벼룩.
난 개구리.
아, 피곤하네요. 열한 시까지 와야 돼가지고 좀 아침 일찍 움직였습니다. 와, 쏙미끼 여러분. 쏙미끼 진짜 성대, 성대, 큰 성대. 뭐 저녁도 맛있게 잘 먹고. 이동면에 있는 노랑카라반, 제가 여기 낚시 다니면서 많이 봤었거든요. 어, 참 예쁘다 생각했는데 오늘 와보니까 그 예쁜 것만큼이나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놀이거리, 쏙쏙들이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분위기는 뭐 늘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은 보니까 대부분 뭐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서 분위기가 이렇게 아이랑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방파제에서 성대 이렇게 포 또 왔거든요. 그래도 왔으니까 뭐 소주 한 잔 <laughs> 소주 한 잔 먹어요. 귀한 성대 아닙니까 여러분? 성대. 아유 맛있겠다.
성대하다.
어. <laughs> 음.
많다, 많. 이렇게 들려. 맨날 초고추장하고 다 챙겨갈 때는 한 마리도 못 찾더니.
그러니까 갖고 오면 안 잡히고 오늘은 그래도 운 좋게서 이렇게 잡혀서. 음. 자, 자기 먹을래? 네가 잡은 거.
아니, 내가 잡은 거라니까.
아, 네가 잡은 거 아니지?
오빠는 던져놓기만 했고 입질 파악 내가 하고 챔질 내가 하고 끌어올리는 것까지 내가 했어.
아니 여러분, 이게 채비를 제가 하고 미끼를 제가 끼우고 캐스팅을 제가 하고, 그러니까 거기가 있는 자리에 제가 탁 던진 거죠. 그런데
하차! 엄마가 아빠가 근데 물고기 잡는 거 엄청 힘들잖아. 그런데 엄마가 큰 걸 잡은 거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신기지. 아빠 꽝.
그러니까 누가 잡은 건데? 엄마가 잡은 기가. 아, 여러분 그게 아니 백, <laughs> 아니 백 퍼센트 잡았다 할 수는 없지.
말더듬지 말라.
백 퍼센트 잡았지.
됐다 씨.
구십 퍼센트라 구십 퍼센트.
똑같아.
아빠는 이 퍼센트, 엄마 구십 퍼센트.
됐어, 저리 가라. 한잔 하시죠. 음, 쫄깃쫄깃하다. 성대회가 달아요.
제이제이도 썰어줄 거야. 내가 잡은 거. 다 익긴데.
제이제이 이런 건 안 먹는다. 어쩌 부드럽네. 음, 쏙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 잡을 때 요래 잡으면 안 돼요. 그랬으면 요래 올라가야 돼.
아빠 이거
요렇게 뒤집어지면 팔이 떨어지거나 잘 안 올라옵니다. 쏙은 요렇게 구부러져서 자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하면 잘 안 올라와요. 음. 근데 이게 제가 먹는 초고추장이 아니라서 편의점에 산 거라서 내 입에 맞진 않네.
오빠 스타일이 아니야.
고기 잡을 거라 생각도 못해서 와사비도 안 가지고 왔거든요.
아니 그럼 아까 갈치 속젓 그거하고 같이 한번 먹어봐.
음. 음, 갈치 속자. 자, 그래. 갈치 성대회.
시도 많이 사네.
음, 음, 새로운 맛의 갈치회를 먹는다 해야 되나? 아니, 나름 맛은 있어. 입에 안 맞는 초고추장보다는 음, 이게 나은 것 같아. 아, 밥을 조금만 놔야겠다. 요렇게 젓하고 밥하고.
그냥 속...
음, 음, 속젓하고 밥하고 보니까 맛있네. 아,
한잔 하시죠. 땡 그래.
쨍그랑.
오늘 다들 수고 많았어. 음, 맛있다.
시간이 여섯 시거든요. 더 일찍 나가려고 했는데 어깨가 너무 아파요. 개퍼를 하도 곡괭이질 했더니. 와, 좋다. 아, 바람이. 와, 바람 많이 분다. 차 타고 한 이, 삼 분이면 오는 거리긴 합니다. 지금 여섯 시니까 여덟 시 정도까지만 하고. 오, 추워요 근데 요새. 와, 추워. 딱 옆바람이네. 그래도 뭐 잔잔한 손맛 정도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가볍게 라이트 게임 잔 손맛이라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와, 바람이 많이 분다. 오, 바람 입질합니다. 입질을 하는데 바람 너무 많이 불어. 한 번 더 던지고 와, 뒤로 가야겠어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불거든요. 그래서 여기 담벼락 밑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담벼락 밑에서도 위험하지 않게 낚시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추워서 못하겠습니다. <laughs> 평평한 데 있으면 가서 거기서 해야겠습니다. 어우, 추워. 여기 돌이 좀 평평하네. 완전 좋은데.
아, 이 제이제이 밭인데. 아, 참. 돌팔망도. 아하, 참. 두 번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옮깁시다. 돌팔망도. 오케이, 큰데. 와, 씨알 좀 큰데. 아, 어우, 이런 제이제이는 좀 무서워요. 몬때게 생겼네, 새끼고. 이빨이 날카롭습니다. 내가 잠, 아침에 잠도 안 자고 너하고 놀아야겠나. 아, 진짜. 답이 없는데. 갑시다. 더 멀리. 더 좋네. 저 여기는 우리 제이 형들이 없기를. 오케이. 와, 와, 힘 많이 쓴다. 오케이. 오, 박았다. 와, 뭐고? 업 됐다. 오케이. 뭐 올라옵니다. 오, 힘 많이 쓰는데. 와, nice. Nice, nice. 왜 이런 게 있었어요, 여러분. 쏨, 쏨, 쏨. 씨알도 뭐 그리 크진 않아도. 크, 잘 가라. 재밌는데? 여기 입질 잘합니다, 여러분. 오케이. 아, 아. 형, 자꾸 이러면 먹는다, 내가. 어? 웜도 때문에 한 개밖에 없는데. 이씨. 아, 한번 바꿔봅시다, 채비를. 안되겠다. 확 무겁게 해서 멀리 어제 잡았던 큰 성대의 손맛을 한번 봐야 된다. 멀리 완전 롱 캐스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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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호. 야, 역시. 역시 멀리 치니까 이런 게 나오네요. 또 쏨뱅이. 아까하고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재밌는데. 이 점 오 그램 정도 되는 거에 이렇게 웜 달아가지고. 이야. 재료만 있으면 아 매운탕 끓이면 되는데, 아 늘 잘 못 잡으니까 재료를 안 가져다니네. 오케이. 오, 힘 많이 많이 쓴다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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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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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제일 큰데? 이거 뭐고 이거? 이거 뭐고 이거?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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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 이거 뭐지? 쏨뱅이라면은 오늘 잡았던 것 중에 제일 크고요. 근데 이게 느낌이 쏨뱅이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힘 저항하는 힘새가 꾹꾹거리는 게 이게 쏨뱅이가 아닌데 뭐야 이거? 얼굴이라도 보자. 아, 역시 <laughs> 역시 역시. 와, 손맛 좋다 씨. 와, 씨알 좋다. 와, 손맛 좋네. <laughs> 씨알 좋아요. 성대치고 이 정도 씨알이면 나쁘지 않거든요. <laughs> 어, 저녁 되면은 볼락도 진짜 많을 것 같은데. 와, 손맛 좋네. 남은 시간 동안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 지렁이를 한번 써봅시다, 여러분. 예. 뭐가 물어줄런지는 몰라도 지렁이 넣어서 어떤 새로운 게 올라오는지 한번 봅시다. 와, 바로 입질하네. <laughs> 야, 근데 뭐 짜잔한 것들이 자꾸 입질합니다. 안 걸립니다, 안 걸려. 오, 이제 물었다. 오케이. 야, 이 또 오만 거 다 있네. 보리미. 아, 이제 물었다. 물었다. 야, 여기 지렁이 해가지고요, 원투 치면 이 보리멸 엄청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리멸 엄청 많거든요, 지금 여기. 원투 때 조금 긴 거 있잖아요. 들고 여기 난간에 서서 여기 원투 치면 이 보리멸은 엄청 많거든요, 지금. 이곳에 지금 자꾸 입질합니다. 계속 입질해. 그래도 여기서 뭐 이것저것 많이 잡았습니다. 아이들이랑 와서 즐겨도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요. 뭐 쓰레기는 당연히 가져가야 되고요. 제가 이 정도 잡았으면은 뭐 오면은 웬만하면 잡습니다. 지금 시간 여덟 시거든요. 들어가서 아침밥 먹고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낚시의 흔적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뭐 쓰레기도 별로 없고요. 오, 봐라. 이런 데서 낚시해도 됩니다. 이런 데서 낚시하기 정말 좋아 보입니다. 잘 잤습니까? 좋은 꿈 꿨어요. 태권도는 태권도. 오, 삼백육십 도요?
응.
알겠다.
잘 됐습니다.
다 됐나요?
올라가세요.
다 됐나요?
네. 아이고 힘들어.
진짜 멋지겠네요.
좋겠죠?
응. 돈 많은 사람들 카라반이나 캠핑카 하는 이유를 알겠네. 쏙은 밑밥 뿌리는 루어 낚시.
맞아.
된장물이.
된장 물밥 그래.
근데 미끼는 생미끼는 아니지. 가짜 미끼지.
누워.
루어지. 혹시 남해 쪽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이라면은 저희가 갔던 코스 요 가깝거든요. 전도마을 뭐 이상한 거 하지 마라. 전도마을에서 쏙 체험하고 이십 분도 채 안 걸리는 거리입니다. 여기 노랑카라반 와서 카트도 타고 뭐 갯벌 체험이나 카라반 이거 생각보다 되게 편하고 재밌습니다. 좀 <laughs> 만족스러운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